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편과 제가 만난 건 구 년 전 봄이었어요. 당시 전 병원에 입원 중인 아빠의 병간호를 맡고 있었고 남편은 그 병원의 삼 년차 레지던트였죠. 엄마가 일찍 돌아가신 탓에 저에겐 아빠가 유일한 가족이었어요. 그런 아빠가 쓰러지시자 너무 겁이 났어요. 그건 아빠도 마찬가지였던 모양이에요. 당신이 떠나시면 이 세상엔 사랑하는 딸 혼자 남게 되니까요. 그래서 아빠는 병상에 누워 계시는 와중에도 지인들에게 제 혼처를 부탁하셨죠. 덕분에 병실은 제 맞선 자리로 변했어요. 아빠의 연락을 받고 찾아온 지인들과 그들이 데려온 사윗감 후보들이 늘어갔죠. 회사분들이 자주 드나들어서 남들한테 피해 안 주려고 일 인실을 잡은 건데 병실을 맞선 장소로 쓰게 될 줄이야. 아빠, 여긴 호텔이 아니라 병원이야. 그러니까 제발 그만 좀 해. 아빤 환자야. 몸 추스릴 생각부터 해야지. 아빠 계속 이러면 나 평생 결혼 안 해. 결혼 안 하고 혼자 살 거야. 아빠를 이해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마냥 그 뜻을 따를 수도 없으니까요. 그래서 병원에 있는 동안 몇 번이나 아빠와 크게 말다툼을 했고 그때마다 삼 층 정원에 나가 화단에 앉아 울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도 아빠와 다투고 화단에 앉아 우는데 뒤편에서 인기척이 들리더라고요. 소리를 따라가 보니 아빠가 계신 병동 레지던트 선생이 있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며 먼 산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그 순간 그 의사 선생의 맨발이 눈에 띄었어요. 꽃샘추위가 가시기 전인데도 맨발에 파란 슬리퍼 차림이었죠. 그 맨발 때문이었어요. 그 발이 자꾸 신경 쓰여서 전 모른 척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판기에서 따뜻한 캔커피를 뽑아 그에게 다가갔어요. 제가 캔커피를 내밀자 절 보고 조금 놀란 것 같았어요. 민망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건 뭐지? 하는 느낌 같기도 했죠. 감기 걸려요. 아직 날도 추운데 맨발로 다니면. 레지던트는 그제서야 자신의 발을 내려다보더군요. 그리곤 피식 웃었어요. 천백이 호 이병훈 환자 보호자시죠? 절 알더라고요. 골랐어요? 네? 뭘요? 남편감이요. 병실에서 선보는 것 같던데. 맙소사. 병원에 소문이 다 났던 거예요. 어찌나 얼굴이 화끈거리던지. 전 도망치듯 돌아섰어요. 그런데 전 어때요? 난 그쪽 마음에 드는데. 말은 꺼내놓고 수줍어서 눈도 못 마주치는 그 남자가 좋았어요. 그렇게 우린 사귀게 됐죠. 얼마 뒤 아빠는 퇴원을 했어요. 그 무렵 우린 본격적으로 데이트를 시작했고요. 레지던트인 남편은 늘 바빴어요. 외래 진료도 보고 수술방에도 들어가야 했으니까요.
게다가 툭하면 땜빵 수술까지 잡혀서 병원에 있을 때보다 더 얼굴 보기 힘들었죠. 그 바쁜 와중에 우린 데이트를 했고 사랑을 키워나갔고 미래를 설계하고 결혼을 약속했어요. 그리고 삼 년 뒤 남편이 전문의 시험에 패스하자 우린 양가 부모님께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결혼 승낙을 받았어요. 그 사이 남편은 대학병원에서 나와 개인병원을 차렸어요. 대학병원에 있으면 시간적 여유도 없고 무엇보다 몸이 많이 혹사됐거든요. 그래도 기왕 의국 생활을 시작했으면 꼭 참고 교수 자리까지 올라가면 좋은데 워낙 남편의 개업 의지가 강해서요. 평양감사도 제 싫으면 그만이라고 결국 남편 뜻을 따르기로 했어요. 병원을 차린데 생각보다 많은 돈이 필요해서 남편이 가진 돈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죠. 시댁에서는 내심 저희 아빠가 차려주시길 바라는 눈치더라고요. 의사 사위는 원래 장인이 밀어주는 거라나요? 하지만 아빠 회사도 상황이 많이 안 좋아진 상태라 전 선뜻 아빠한테 얘기하기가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아빠가 그걸 어떻게 아시곤 남편을 불러 돈을 대주셨어요. 칠억 팔천만 원이나요. 남편은 병원 키워서 꼭 갚겠다고 하더라고요. 빈말이라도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더군요. 전 그날 일을 일기장에 적어뒀어요. 언제 이 돈을 아빠한테 갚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볼 때마다 이날의 의지를 되새길 수 있을 테니까요. 결혼 후 저희는 시집에 들어가 살게 됐어요. 병원 차리는데 돈을 다 쏟아부은 탓에 신혼집을 구할 여력이 없었거든요. 아빠는 내심 함께 살고 싶어 하셨지만 시집에서 그건 결사반대하셨어요. 아빠도 더는 얘기를 안 꺼내셨죠. 근처에 내과가 없어서 그런지 몇 년 사이 병원은 자리를 잡았고 확실히 대학병원에 나가던 때보다 남편은 시간적으로 여유로워졌죠. 다만 문제가 있다면 우리 사이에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는 것뿐. 산부인과에 가서 검진도 받아봤지만 원인을 찾을 수 없었어요. 임신에 좋다는 건 다 찾아 먹어봤지만 그것도 소용이 없었죠. 시부모님들은 대놓고 뭐라 하진 않으셨어요. 다만 티비에 아이들만 나오면 한숨을 푹푹 쉬시며 눈치를 주셨죠. 그럴 때마다 전 죄인처럼 자리를 떠야 했고요. 제 오해일 수도 있겠지만 왠지 절 대하는 시부모님의 표정도 전과는 다른 것 같았어요. 저와는 거의 대화도 안 하시고요. 하루하루가 가시방석이었죠. 그러는 사이 아빠의 몸 상태는 점점 나빠졌어요. 어려워진 회사를 살리려 뛰어다니던 아빠는 몸을 돌보지 못했고 당뇨 합병증이 심해지면서 신장이 많이 나빠졌죠. 병원에선 복막투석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주변에선 복막투석을 받으면 이 년을 넘기기 힘들다고 만류하더라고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죠. 남편도 그 방법밖에 없다고 하니까. 결국 아빠는 배에 호스를 끼우고 매일 여섯 시간에 한 번씩 투석액을 갈아주어야 했어요. 연세 드신 아빠 혼자 매일 잊지 않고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됐죠. 간병인이라도 드리면 좋으련만 사실 그럴 형편이 안 되거든요. 틈틈이 제가 다니는 방법밖에는요.
그런 제 마음을 어떻게 알았는지 남편이 먼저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신이 친정에 가 있는 건 어때? 아버님 건강도 그렇고 연세도 많으신 분을 그렇게 혼자 둘 순 없잖아. 자식이 없으면 몰라도 버젓이 있는데. 마음은 굴뚝 같았죠. 차마 말을 할 수 없었을 뿐이었죠. 결혼한 지 칠 년이 넘도록 아이를 갖지 못하는 처지에 친정아버지 병수발하러 친정에 가겠다는 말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 남편이 먼저 말을 꺼내주니 너무 고마웠어요. 시부모님들께서 남편의 말에 흔쾌히 절 친정에 보내주셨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그동안 시부모님들을 오해했었구나 생각했죠. 시부모님과 남편 덕분에 친정에서 지낼 수 있게 됐다고 하자 아빠는 시부모님 모시고 사는 사람이 그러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 말은 그렇게 하셨지만 제가 친정에 가니 시집가기 전에 제가 쓰던 밥그릇과 수저 세트를 이미 꺼내놓으셨더라고요. 아빠가 회사를 떠나 계신 동안 회사는 결국 남의 손에 넘어가 버렸어요. 다행히 새 오너가 고용 승계를 약속해줘서 직원들은 별 탈 없이 회사에 남을 수 있었죠. 하지만 아빠는 상황이 달랐어요. 회사를 살리려고 사비를 털어왔던 탓에 집도 은행에 담보로 잡혀있는 상태였어요. 당장 치료비에 생활비조차 버거운 처지였죠. 결국 저 남편한테 부탁을 하러 병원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어머 사모님, 다낭에서 벌써 오신 거예요? 저를 본 막내 간호사가 대뜸 이러지 뭐예요. 제 표정을 보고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한 수간호사는 저를 탕비실로 데려갔어요. 사모님, 제가 하는 말 원장님께 비밀로 해주세요. 지금 원장님이랑 가족분들 다낭으로 가족여행 떠나셨어요. 저희 언니가 여행사에 있거든요. 원장님이 부탁하셔서 제가 예약을 해드렸는데 분명히 다섯 분 좌석이었고요. 임신 축하 기념 가족여행이라고 해서 당연히 여자분 이름이 사모님인 줄 알았죠. 충격적이었어요. 임신 축하? 가족여행이라니. 도대체 누가 임신을 했다는 거죠? 수간호사로부터 항공 스케줄을 전해들은 전 며칠 뒤 귀국 날짜에 맞춰 공항으로 나갔어요. 다낭발 항공기가 도착하고 입국장 문이 열리자 남편과 시부모님 시누이와 낯선 여자가 나왔어요. 여자는 배가 살짝 나온 게 딱 봐도 임산부 같았어요. 시어머니는 시종일관 그 여자를 챙기느라 여념이 없었죠. 여보! 순간 남편과 시집 식구들은 절 보자 귀신을 본 것처럼 놀랐어요. 저랑 눈도 못 마주치고 안절부절이었죠. 딱 한 사람, 그 여자만 빼고요. 다, 당신이 여기 어떻게? 아버님은 어쩌고 여기로 온 거야? 남편은 그 와중에도 아빠 얘기를 꺼내 화제를 돌리려 했어요. 그건 내가 물어야 할 것 같은데? 다들 어디 다녀오세요? 그리고 이분은 누구세요? 그 여자는 저를 보자 재밌다는 듯 씩 웃더군요. 그러더니 배를 움켜쥐며 아야, 배가, 배가. 그러자 남편과 시집 식구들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여자를 부축해 공항을 빠져나갔어요.
기가 막혔죠. 마치 저는 안중에도 없는 것처럼 말이에요. 집에 도착하자 시집 식구들은 공항에서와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변했죠. 마치 모든 게 제 잘못에서 비롯된 것처럼 자신들의 행동을 합리화했어요. 막말로 네가 애만 낳았어 봐. 우리가 이렇게까지 했겠니? 네가 이 집 며느리로서 임무를 다하지 못해서 우리가 이런 악역을 자처하게 된 거 아니냐. 내 말이. 솔직히 올케가 우리 집에 와서 한 게 뭐 있어요? 살림을 잘하길래 애를 낳길래 솔직히 언닌 좀 반성해야 돼. 잠자코 앉아 계시던 시아버지는 피곤하시다며 방으로 들어가 버리셨어요. 남편은 병원에서 호출이 왔다며 공항에서 바로 병원으로 가버렸고요. 잘 들었죠? 제가 당신 자리를 뺏은 게 아니에요. 당신이 제 역할을 못해서 내가 그 자리에 앉게 된 것뿐이라고요. 오늘만 해도 그래요. 그쪽이 친정아버지 병수발 든다고 시집을 내팽개치고 가버리지만 않았어도 우리가 당신만 빼고 여행을 갔겠어요? 이렇게 된 이상 오늘 얘기를 끝내죠. 나 태성씨 애 가졌어요. 나도 태성씨도 시부모님도 모두 이 아이 낳길 바래요. 그리고 난 우리 아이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태어나길 바래요. 그러기 위해선 그쪽이 이 집에서 나가줘야겠어요. 물론 위자료는 줄게요. 친정 상황도 안 좋다는데 그쪽도 먹고는 살아야 하니까. 어떻게 할래요? 이 집에서 더 버텨볼래요? 아님 돈 받고 제 발로 나갈래요? 어쩜 이러죠. 어떻게 상간녀 주제에 창피함도 없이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 거죠? 시집 식구들은 모두 상간녀 뒤에 숨어 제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숨죽여 지켜보고 있었어요. 저게 가족인가요? 칠 년 동안이나 한솥밥 먹고 살아온 가족이 할 짓이냐고요. 정나미가 딱 떨어졌어요. 생각 같아선 이딴 그지 같은 집구석 내가 버리고 나가고 싶었죠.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이 사람들이 가장 바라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들어주기 싫었어요. 난 이 집에서 한 발자국도 안 나가요. 이게 내 대답이에요. 아이를 낳겠다면 당신 아이는 상간녀의 자식이 되는 거겠네요. 난 절대로 이혼 안 해줄 거니까. 아빠한텐 전화해서 한동안 못 갈 것 같다고 투석 잊지 말고 꼭 하셔야 한다고 신신당부를 했죠. 걱정이 됐지만 그렇다고 내 자리를 비우고 나갈 수도 없는 일이 생겨버렸습니다. 밤에 남편이 왔길래 얘기 좀 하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미 다 입을 맞춘 것처럼 남편 역시 제 탓을 하더군요. 듣고 있자니 참을 수가 없었어요. 뭐? 당신도 내 탓이야? 어떻게 니들 하나같이 똑같니? 좋아. 당신들 말대로라면 애 못 낳는 여자 남편이 밖에서 애 낳는 것도 숙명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얘긴데 길 가는 사람을 붙잡고 한번 물어봐. 지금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하는지. 인간들이 어떻게 보고 배웠길래 짐승만도 못한 짓을 하고도 그걸 남 탓으로 돌리니? 나 절대 이혼 안 해. 누구 좋으라고 이혼을 해? 유책 사유자는 당신 쪽이란 거 명심해. 말은 이렇게 했지만 사실 겁났어요. 매일같이 날 몰아내려고 혈안이 된 사람들 사이에서 잠을 자고 밥을 먹고 생활을 한다는 게 너무 끔찍했어요. 남편은 상간녀의 방에서 생활을 했어요.
시집 식구들은 저를 마치 투명인간처럼 취급했죠. 밥도 자기들끼리 해서 먹고 빨래도 제 거는 따로 빼놓고 자기들 것만 세탁기를 돌렸죠. 제 방을 제외한 집안 어디에도 제 공간은 없었어요. 그들에게 있어 저는 자신들의 행복을 위협하는 불황자일 뿐이었죠. 그들은 거실을 점령하고 자기들끼리 매일 밤 화기애애하게 저녁 시간을 보냈어요. 전 점점 피가 말라갔고요. 이 집 사람들한테 받는 스트레스와 혼자 투병 생활을 하고 계신 아빠에 대한 걱정까지 절 둘러싼 모든 것들이 저를 짓누르고 압박했죠. 숨을 쉬는 것조차 버거울 정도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마침 시집 식구들은 모두 다 나갔고 집엔 저와 상간녀 둘뿐이었죠. 하필 그때 친정 아빠가 찾아오셨어요. 전 필사적으로 아빠를 집에 들이지 않으려고 했어요. 제가 이러고 사는 모습을 보시면 충격받으실 테니까요. 그런데 기어이 아빠는 집 안까지 들어오셨어요. 이 모든 건 여우 같은 상간녀의 계략이었어요. 아빠를 앞에 놓고 절 압박하려는 거였죠. 상간녀를 통해 제가 아프다는 소식을 들은 아빠는 저를 보자마자 안색이 왜 그 모양이냐며 병원부터 가자고 했어요. 그러세요. 병원에 그렇게 가라는데 한사코 안 가겠다고 버티네요. 사돈어른께서 제발 따님 좀 설득해 주세요. 아빠는 상간녀의 배를 보시곤 뭔가 마음에 걸리셨는지 상간녀에게 사돈댁과는 어떤 관계냐고 물었어요. 여자는 날 빤히 바라보곤 천천히 입을 뗐죠. 전 선수쳐서 대답했어요. 그이 이종사촌이에요. 상간녀는 저를 보며 배시시 웃었어요. 아빠 몸도 안 좋으신데 이런 일까지. 그 순간 전 다 내려놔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아빠를 모시고 그곳에서 나왔습니다. 그 집에서 그렇게 보낸 시간들이 허무하게 느껴졌지만 저도 버틸 만큼 버텼고 많이 지쳤습니다. 저녁에 남편을 만났어요. 그리고 원하는 대로 이혼을 해주겠다고 말했죠. 대신 위자료를 달라고 했어요. 전 아빠한테는 비밀로 한 채 오천만 원을 받는 조건으로 이혼을 했어요. 더 받아내고 싶었지만 당장 저에게 줄 수 있는 게 이 정도랍니다. 더 받고 싶으면 법적으로 어쩌고 해대더라고요. 전 지금 법적으로 해결해 나갈 능력도 없는데 말이죠. 그리고 정말 더럽고 치사하지만 지금 당장에 아빠를 모시고 살아야 했으니까요. 그리고 다음해 가을 아빠는 세상을 떠나셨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전 아빠한테 이혼 사실을 말씀드리지 않았고요. 하지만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아빠는 제가 집을 나와 친정으로 돌아오던 날 이후 단 한 번도 남편 얘기를 꺼내지 않으셨거든요. 전 집을 정리하고 남은 돈으로 월세방을 구해 이사를 했어요. 그리곤 근처 피아노 학원에 강사로 취직을 했죠. 대학원 졸업 후 너무 오래 손을 쉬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은 아이들 가르치는 정도는 되더라고요. 학원에서 아이들과 있다 보니 시간이 금세 지나갔어요. 몇 년 동안 받았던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아이들과 웃고 떠들면서 많이 나아졌고요. 어느새 약 없이도 생활이 가능한 정도가 됐죠.
벌이가 그리 넉넉하진 않았지만 내 한 입 정도는 채우고 살 정도는 됐어요. 사실 동네 학원이라는 게 그래요. 학부모들 사정 봐줘야 원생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피아노 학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부모의 퇴근이 늦는 아이들은 학원 업무가 끝나고도 봐주곤 하죠. 그런 의미에서 예슬이는 단골 손님이었어요. 엄마 없이 아빠 손에서 자라는 터라 딱히 예슬이를 봐줄 사람이 없거든요. 예슬이 아빠는 뭐가 그렇게 바쁜지 늘 헐레벌떡 뛰어다녀요. 양복을 입고 다니는 걸 보면 회사원 같기는 한데 주말도 따로 없이 늘 바쁘게 다니더라고요. 예전에 아이 돌보미를 들였다 좋지 않은 일이 있었나 보더라고요. 그 후 사람을 들이는 게 쉽지도 않고 예슬이가 예민한 반응을 보인다네요. 그리곤 학원에 와서 예슬이를 데려갈 때마다 늘 고개 숙이며 죄송하다는 얘기를 해요. 괜찮다고 그러지 마시라고 하는데도 저만 보면 늘 그렇게 미안해 하시네요. 사실 전 예슬이랑 같이 있는 게 좋은데 말이죠. 제가 결혼하고 정상적으로 딸을 낳았다면 아마도 예슬이 정도 나이일 테니까요. 주말이나 공휴일에 예슬이 아빠한테 일이 있을 때는 개인적으로 예슬이를 봐주기도 했어요. 저도 학원 아니면 늘 단칸방에 혼자 있으니까요. 같이 지내는 시간이 길어서 그런지 예슬이도 절 잘 따르고요. 그날도 예슬이와 둘이 학원에 남아있던 날이었어요. 밖에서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나길래 예슬이 아빠인 줄 알고 겉옷을 입혀서 예슬이를 데리고 같이 나갔죠. 그런데 여보, 뜻밖에도 전남편이었어요. 당신이 여긴 어떻게? 지금 그게 문제야? 아버님 돌아가셨다며. 그걸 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 그런 큰일을 어떻게 혼자 처리한다고. 나한테 연락했어야지. 기가 막혔어요. 날 그렇게 쫓아낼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뒤늦게 사위 노릇이래요. 뻔뻔한 낯짝에 한바탕 쏘아 붙이려는데 하필 그때 예슬이 아빠 차가 학원 앞에 멈춰 섰어요. 전 일단 예슬이를 차에 태웠어요. 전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 제 팔을 끌어당기더라고요. 여보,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일단 어디 좀 가서 얘기하자. 내가 당신한테 할 얘기가 많아. 전 그 손을 뿌리치며 말했어요. 이거 놔. 내가 왜 네 여보야? 이혼한 지가 언젠데. 너랑 나 이제 아무 사이도 아니야. 기억 안 나는 모양인데 날 쫓아낸 거 너잖아. 네가 바람펴서 임신한 여자 집에 들였고 네 부모랑 여동생이 날 미친년 취급하면서 그 집에서 밀어냈어. 기억 안 나? 근데 어떻게 네가 여길 찾아와? 무슨 낯짝으로 날 찾냐고. 미안해 여보. 근데 그거 내 진심 아닌 거 알잖아. 그년이 내 애 가졌다고 그러는 바람에 내가 모른 척할 수가 없었어. 알잖아. 우리 부모님 손주 기다리셨던 거. 나 마음 약한 거. 그것 때문에 자기가 나 좋아했던 거 아니야? 한 번만 용서해줘. 나도 자기 그렇게 보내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엄마랑 아빠도 다 후회하셔. 지영이 걔도 올케한테 미안하다 그러고. 이게 다 그 미친년 때문이야. 알고 보니까 글쎄 그 애가 내 애가 아니더라고. 아우, 그 걸레 같은 게 어디서 붙어먹고선 나한테 뒤집어 씌우려고. 아주 도른 애라니까.
그니까 자기야, 우리 다시 시작하자. 응? 도대체 이 남자의 뻔뻔함은 어딜까질까요? 다시 시작하재요. 지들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당신 미쳤구나. 내가 그깟 위자료 오천 받고 순순히 이혼해주니까 내가 우습게 보였니? 그래도 한때 사랑했던 사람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당신 진짜 인간도 아니야. 순간 남편 표정이 확 변하는 거예요. 아, 이게 진짜 싼 맛에 아버지 간병인으로 갖다 쓰려고 그랬더니 꼴값을 떠네. 아, 그래. 이렇게 된 마당에 뭘 감추겠냐? 나 솔직히 너 사랑한 적 없다. 처음부터 너 돈 보고 결혼했어. 네 아빠 사업체 가지고 있다고 해서 처가 덕 좀 보려고 너 꼬셨다. 됐냐? 아씨, 근데 고작 칠억 팔천? 남들은 강남 한복판에 떡하니 건물을 올려준다는데 그깟 돈 몇 푼 주고선 그런 정도 재력밖에 안 된 줄 알았으면 나도 너 선택 안 했어. 에이, 별것도 아닌 게. 뭐? 뭐라고? 너 정말 바닥이구나. 좋아. 네가 이렇게 나오니까 나도 할 말은 해야겠다. 너 병원 차릴 때 우리 아빠한테 돈 빌린 거 기억하지? 야, 내가 또 언제 빌렸냐? 그거야 장인어른께서 딸 사위 생각해서 주신 거잖아. 그걸 빌렸다고 하면 안 되지. 아버님도 세상에 안 계시니 확인해 줄 사람도 없고 나 원참. 아니, 넌 분명히 빌렸어. 아빠 앞에서 차용증까지 썼으니까. 내 일기장에도 똑똑히 그날 일 적혀 있어. 그리고 아빠 돌아가시고 서랍 정리하는데 나오더라. 칠억 팔천짜리 차용증. 그동안 거지 같은 니네 집구석이랑 엮이기 싫어서 조용히 살았는데 뻔뻔한 네 낯짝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어. 나 그 돈 십 원짜리 한 장까지 다 받아낼 거야. 그리고 니네 부모, 네 여동생 상간녀 집에 모셔두고 상전 받을 듯이 하면서 나 내쫓겠다고 아주 생쇼를 다 했지? 거기에 대한 정신적 피해도 다 소송 걸어서 돈으로 받아낼 거야. 이자까지 다 쳐서. 웃기고 있네. 니깎게 변호사비는 있고? 뭐 정신적 피해 소송? 웃기고 앉았네. 증거 있어? 우리 식구가 너 괴롭혔다는 증거 있냐고. 뭐? 맨날 네가 끄적거리던 일기장? 그깟 게 증거가 될 거라고 생각해? 넌 아직도 세상을 모르니? 이딴 변두리학원 선생이 너하고 개인병원 원장이 나하고 누가 더 끝발이 셀 것 같아? 너 소송 걸면 백 퍼센트 나한테 져. 못 믿겠으면 어디 한번 해봐라. 그 알량한 월세 보증금까지 다 날려먹고 싶으면. 맞아요. 예전에도 그 돈 돌려받고 싶지 않았던 건 아니지만 다시 달라고 법적으로 처리할 정신도 재정적 능력도 없었죠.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네요. 전 남편은 뜬금없이 찾아와 제 속만 뒤집어 놓고 갔어요. 이런 남자를 위해 내 인생을 바쳤나 생각하니 기가 막히고 제가 참 바보처럼 느껴졌어요. 알고 보니 남편의 상간녀는 딴 남자의 아이를 가진 제 남편의 아이라고 속였던 모양이에요. 눈치가 빨랐던 남편은 상간녀 모르게 아이의 유전자 검사를 했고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거죠. 하지만 이미 상간녀는 애까지 버리고 집을 떠난 후였어요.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겠죠. 상간녀를 철석같이 믿었던 시어머니가 상간녀 말을 믿고 펀드에 투자한다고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던 모양이에요. 그 돈을 상간녀가 들고 튄 거죠. 그 와중에 충격으로 시아버님은 쓰러지시고 애는 하루 종일 빽빽 울고.
상황이 이렇게 되고 보니 시댁에서 남편을 시켜 절 데려오라 그랬나 봐요. 애 키우고 아버님 병수발 들 사람이 필요했던 거죠. 절 살살 달래서 데려다 쓸 생각이었던 거죠. 이 얘기를 어떻게 들었는지 아세요? 수간호사한테요. 병원 간호사를 지집 종부리듯 집까지 불러서 아버님 간병을 시켰더라고요. 정말 소름 끼치게 지독한 인간들이죠. 며칠 뒤 예슬이 아빠가 학원으로 찾아왔어요. 소송을 걸자더군요. 무슨 소리냐고 했죠. 꼭 들으라고 한 건 아닌데 그날 전 남편분과 하신 얘기 다 들었습니다. 알고 보니 예슬이 아빠는 회사원이 아니라 변호사였더라고요. 나중에 인터넷에 이름을 쳐보니 유명한 로펌의 변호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늘 바빴나 봐요. 예슬이 아빠는 자신이 무료로 변호를 맡아주겠다고 했어요. 그동안 저한테 많이 고마웠다면서. 일단 차용증과 통장 이체 내역 그리고 제 일기장까지 모두 증거로 카피본을 만들어두라고 하더군요. 진짜 십 원짜리 하나까지 다 받아주겠다고요. 그렇게 소송이 시작되고 얼마 뒤 전 시집 식구들이 저를 찾아왔어요. 울고불고 매달리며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싹싹 빌더군요. 할 테면 해보라고 뻗대던 전 남편도 예슬이 아빠가 제 변호를 맡았다는 얘기를 듣곤 꼬리를 내리더군요. 업계에서 예슬이 아빠 소문을 들었나 봐요. 여보, 부탁이야. 예정을 생각해서라도 소송 취하해주라. 취하만 해주면 내가 자기 생활비조로 매달 돈도 보내줄게. 응? 전 싫다고 했어요. 당신들이 내게 했던 비열하고 치졸한 행동들 모두 돈으로 받아낼 거라고 했죠. 그리고 앞으로는 당신들을 봐도 투명인간 취급할 거라고요. 당신들이 나한테 그랬던 것처럼 똑같이요. 아직 재판이 끝나지 않아서 결과를 얘기할 순 없지만 이 정도 증거 자료면 패소할 확률은 적다고 하더라고요. 모르긴 해도 아빠가 빌려준 돈 이외에도 엄청난 액수의 위자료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요. 승소 판결이 나면 예슬이 아버님께도 보답을 해드려야겠네요. 그리고 아빠 산소에 가서 술 한잔 따라 드려야겠어요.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그곳에선 편히 쉬시라고요. 평생 저만 보고 사신 아빠를 위해서라도 잘 살아보려고 합니다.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